<laughs> 자, 요번에 해볼 게임 당직근무라는 게임입니다. 요거 이제 경계근무랑 비슷한 느낌으로 나온 게임인데 아직 데모 버전이라서 한번 데모 버전 들고 와봤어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가볼까요? 플레이하기 앞서 다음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이 게임은 픽션이고 급성 심혈관계 질환, 광과민성 증후군, 암소공포증, 쓰리디 멀미 있으시면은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어, 자살 시도, 총기난사, 신체적, 정신적 가혹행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우, 아우 무거워. 아우, 아우, 아, 아 괜찮네. 아, 아우, 아우, 안 괜찮네. 됐다. 암소공포증의 음매 생각하신 분 뭡니까? 근무시간 열한 시에서 익일 여섯 시까지 정해진 경로를 따라 구역을 순찰할 것. 이상현상 발견 시 당직 근무일지에 기록할 것. 이상현상이 나타나지 않기도 하며 이십삼 시에는 등장하지 않는다. 아, 이십삼 시부터 한 시간 간격으로 진행되는 것 같죠? 어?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거! 이게 이상한데? 죽음, 사망, 당, 당당, 개, 개살. 이거 이상한데? 이거 이상한 거 없다면서요. 순대를 본 것 같아요. <laughs> 어, 오, 오, 오. 짠. 이십삼 시. 오. <laughs> 개살, 몽땅. 아, 대상을 살펴본 뒤 기록할 것. 뭔데 이게? 뭐 열리거나 하는 게 아닌가 보네. 강한 우-, 육군 선진병영. 생일을 축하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아, 이런 거 박아놔요, 사진? 칭찬은 양파도 자라게 한다. 아니, 이런 것도 해요? 비난 양파가 더 컸는데? 이거 이상해요. 비난 양파가 더 큼.
여기다가 뭐 쓰는 건가 보네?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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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양파에게 칭찬 및 비난을 하여 어느 쪽이 잘 자라는지 비교하는 실험이다. 신기하네. 근데 솔직히 여기다가 이렇게 귓속말 할 거 아니면은 얘도 다 듣잖아요. 얘한테도 칭찬해도 얘가 다 들을 거 아님. 어, 내 얘긴가? 헤헤헤헤 이럴 수도 있잖아. 어, 여기다가 이제 욕해도 자기 얘기 아닐 수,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나? 어, 쟤한테 얘기했나봐. 헤헤헤헤 할 수도 있지. 표준 식단. 북어 채국, 가지무침, 시금치 무침, 배추김치, 짜장밥. 오, 짜장밥 맛있겠다. 아니, 이날 짜장밥이 나왔는데 이날 또 나와? 짜장밥, 꽃게탕, 스크램블 에그, 미니돈가스, 백김치. 오. 아, 짜장 왜요? 짜장 맛없어요? 짜장 좋은데. 아니, 뭐 다, 다 겹쳐. 오징어덮밥, 가지무침, 두부조림, 깍두기. 아, 군대 짜장은 그 짜장이 아니에요? 뭔가 달라요? 나라사랑 호국보훈 글짓기 대회. 오호. 표창장! 위 부대는 대대장을 중심으로 전 장병이 일치 단결하여 위국 헌신, 책임 완수, 상호 존중의 가치를 실현하여 왔으며 특히 부대 내의 부조리 사례를 예방하는 의지와 노력을 실천해온 공로가 인정되어 이천 년도 선진병영 우수부대로 선정되어 이에 표창함. 어, 멋진데. 고기 대신에 건오징어 불린 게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못 줄이나? 낮음으로 하자. 아, 좋아. 쾌적해진 것 같아. 아, 이 뜨거운 물 안 나옴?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아, 어! 이거 봐요. 쉬어가 있다, 쉬어. 이거 그거라면서요. 쉬어 안 하면은 계속 해야 된다며. 어허, 잘 하나 한번 볼까? 음흠. 음, 아직 나 안 갔다. 어, 어. 계속 하고 있다, 있으라 말이야. 어. 아이, 나 아직 안 갔다. 바른 정서 함양을 위해 설치된 종, 이 종소리를 들은 병사는 웃어야 한다. 어, 웃음 배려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치면 아하하하, 아하하하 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손 모양 각이 딱 잡혀 있습니까? 이 손바닥 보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허, 손바닥이 보이는구만. 오, 오, 이 자식. 제대로, 아, 아니에요? 아, 상관없어요? 아, 제대로 하고 있구만. 음, 아주 훌륭해. 아, 각도도 이상해요? 어허, 이 자식! 어, 빠졌구만, 빠졌어, 이거. 어, 아주 큰일 날라고, 그냥. 어, 너 나중에, 어, 저기, 어, 저, 어, 뒷마당으로 따라 나와. 어, 알았어? 빠따 좀 맞아야겠어. 아, 쉬어. 응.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로 가는 건가? 자, 이제 이상이 없는 것 같죠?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음이 행복한 것 아닐까요? 잠깐! 혹시 물로만 헹구지 않았나요? 올바른 손 씻기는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야, 일병 다리가 경례각이 이게 맞아.
<laughs>
엄지손가락 안 가려. 손 안 펴.
아, 엄지를 가려야 돼요?
일병이 벌써부터 개 빠져가지고 미쳤냐.
아. 어, 미쳤냐? 어, 니 밑으로, 어, 내 위로, 아니, 내, 아니, 내 위로가 아니고, <laughs> 내, 내, 내 밑으로, 어, 니 위로 다 데리고 와. 어, 다 집합해, 임마. 어, 너 그냥, 어, 내 위로는, 어, 데려오면 안 된다. 어. <laughs> 그럼, 그러면 안 된다. 어. 아, 자, 헉, 주위를 둘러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음, 짱 무서울 것 같은데? 중대장님 불러왔습니다. <laughs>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아, 수고해 할 수 있네 또? 어, 또? 어? 아니, 충성을 두 번씩 하는 거 맞습니까? 이거 절 두 번 하는 거랑 같은 거 아님? 야, 내가 죽었냐? 어? 충성 두 번 하게 임마? 어? 어, 그래, 수고해. 어. 아, 상관없나? 아, 볼 때마다 해야 돼요? 아, 상관없구나. 아, 오케이! 내가 너, 어, 봐줬다, 임마. 어. 아주 그냥 큰일 나는 줄 알아. 어. 이거 계속 이러네, 이거. 이상현상 발견 시 당직 근무일지에 기록할 것. 어. 이제 영 시야. 기록을 어떻게 한담? 냐우. 허기진애님 어서오세요. 아사요. 아, 글자가 막 움직여요. 이제 뭔가 이상이 있다는 얘기겠죠? 어, 여기 문이 있었나? 양파. 어, 이것도 있었어요? 나 이거 못 봤어. 어항 담당 인원. 아니! 신땡땡? 난가? 담당 기원 외에는 먹이주기 금지. 저번처럼 또 어항에 락스 넣는 놈 있으면 반드시 색출하여 엄벌하겠음. 헤, 돌았나? 아니 이거 어, 공기 나오는 것도 없고 이거 어, 죽으라는 거 아님? 아, 공기 나오는 건가? 어허, 이상하구만 이거. 정수기. 마편! 병영 부조리 사항을 취합하기 위해 마련된 편지함이다. 어우. 나머지는 어, 일곱 명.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충성, 근무 중 이상무.
그래, 그래, 어. 계속 하고 있어. 어, 너가 제일 수상해, 지금.
음, 다 멀쩡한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물로만 헹군 남자들, 아, 이거 좀 편견일 수도 있는데, 그, 화장실 갔다가 물로만 씻는다면서요. 아니다, 안 씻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 같던데? 어? 아, 아니구나. 아니, 이게, 어디서 들어보니까, 이게 안, 안 만져가지고 손을 안 씻는다고. <laughs> 아니, 그래도 비누로 씻어야죠. <laughs> 비누로 씻어야지, 비누로. 그냥 안 씻는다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어, 손에 안 닿았으니까. 막, 이게 물로만 씻는다는 분들도 많고, 막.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음, 비누로 씻어야지, 비누로. 어, 저기 써있잖아요, 저기. 어! 여기 딱 써있잖아요. 혹시 물로만 헹구지 않았나요? 올바른 손 씻기. 음, 음. 남자는 만질 수밖에 없다고요? 어? 그럼 만지는데 안, 안 닦는 거예요, 손을? <laughs> 아, 그래, 수고해, 수고해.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이상현상 점검표. 이게 보면은 이게 차이가 있나? 어? 손 씻는 그림이요? 뭔가 이상해요?
충성, 근무 중 이상무.
뭐야, 왜 또, 아, 인사해도 된댔지? 좀 이상하긴 하네.
야간 당직 서는데 누가 그렇게 크게 경례하냐? 전우들 자는 거 안 보여.
<laughs>
데시벨 작게 해라 알았냐?
어, 데시벨, 이십 데시벨 넘지 않도록 한다, 실시! 실시! 가, 일단 가볼까요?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이게 뭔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아하! <laughs> 비누로 안 씻, 안 씻고 만진 손으로 분식집에서 김밥 손으로 집어먹는 사람! <laughs> 아니, 좀, 그러니까요. 아유, 아이, 참, 음. 어? 틀렸나? 시간이 안, 헉? 와, 이 자식 어디 갔어, 이거? 어? 아주 그냥 빠져가지고, 임마, 어. 진짜 어디가? 타령이다! <laughs> 어디 갔어? 고객님 근무 교대할 때는 눈에다 후레쉬 쏘는 거 아시죠? 아, 아, 아니야! 오! 오, 나 갑자기 달려. 오, 뭐야. 오, 갑자기 왜 달려? 왜? 자식, 이거 빠져가지고, 나 왜 갑자기 빨라졌지?
짱 빨라짐! 어이, 어이, 어, 빠져가지고 그냥 잔들고 말이야, 어? 어. 아, 이게 체크가 되네. 이렇게 빵댕이에다가 이렇게 띄우면은 이렇게 체크가 돼요. 어허. 아니, 나 근데 왜 이렇게 빨라짐? 어? 헉! 손 씻는 거 달랐네요, 진짜. 이거 빨갰는데, 원래. 아까 이게 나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그런가 보다. 응? 안 일어나, 이 자식아! 어? 빵댕이에다가 후레쉬를 그냥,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돌아가면 되나, 그러면? 아, 이쪽? 어, 어, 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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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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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고 가면 되나 보다. 아, 채팅 쳐주시면은 제가 이따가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게임을 멈추기는 힘들 것 같아서. 자, 고! 조정이님 어서오세요. 아사야. <laughs> 후임이 죽었는데 속도가 빨라져서 기분 좋은 나. 아이, 느려졌어. 아까 왕 빨랐는데. 뭔가 발견하면은 빨라지나? 칭찬, 비난. 일곱 명. 신코기. 이것도 있고, 얘네도 다 있고. 메가티라노님 어서오세요. 아사야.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충성, 충성! 어, 이상무. 얘네 다 멀쩡. 아, 이, 이거 손잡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음, 오른손으로 잘 경례를 했구만. 된 것 같은데? 안녕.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응? 아, 요번, 요 게임 그 당직 근무하는 게임인데, 그 당직 근무 버전 팔 번 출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현상 발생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뭐 또 틀렸어? 이상현상 있으면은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지나가면 되나봐요. 여기도 뭐가 있나 보네?
취침 중 떠든 사람 신코기 내일 연병장 열바퀴.
<laughs> 아니, 어, 나 지금, 어, 상병한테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어디 금방지게 말이야? 어? 상병한테 명령이야! 이놈아!
저거 다가갈 때까지 경례 안 푸는 것도 고등임무상관이 경례 받아줄 때까지 손 못 내림.
어, 맞아요, 맞아. 그렇다면서요.
일부러 안 받아주고 놀리는 선임들 은근 있음.
아, 물고기! 물고기 없음. 어, 어디 갔지? 물고기 없는디? 야, 엄마, 야, 일로 와봐, 야. 야, 일로 와봐. 이거 어떻게 써, 이거? 어? 체크가 안 되는데, 근데? 아, 물고기 다른 데로 갔나? 헉, 설마! 여기 들어간 거 아님? 아, 여기 있네. 오니! 뭐요? 초코우유 나오는디? 와, 선지다! 오늘 저녁은 선지해장국이다. 아, 배고파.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아, 아, 발견하면은 빨라지네, 이거.
김병장님 어항에 있던 물고기 신코기 상병이 회 떠먹었답니다.
<laughs> 아니, 아, 아닙니다. 아이, 어, 어떤 자식이 이거를 여기다가, 어, 장난을 쳤습니다. 제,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제, 아, 저, 진짜 아니, 아님. 아, 암튼 아님. 아, 저 떠먹을 게 뭐가 있습니까? 저 코딱지만 해가지고 저거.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어? 별로 먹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 이속 빠른 거 짱 좋은데. 아, 아, 아. 군대에서 야생동물 나오면 왠지는 모르겠지만 만지려고 한다고요? 근데 저도 궁금해서 한번 만져볼 것 같아요. 막 고라니 이런 애들 나오면은 만져볼 것 같아. <laughs> 궁금해갖고.
신코기 상병 정수기 파손시킨 인원 누구인지 보고해. 너라고?
아!
진술서 삼 장 작성해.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아, 저, 저 아닙니다! 어, 이 자식? 어? 어, 이놈! 어딜 왼손 경례를 하나, 지금. 어, 이 자식이, 어. 아주 혼나볼래? 어? 너 임마, 어, 소속이 어디야, 너? 어? 너, 어? 너 위로, 내 밑으로 다 집어배, 임마! 어, 너 맞선임 누구야, 맞선임? 너 북괴냐? <laughs> 아, 손이 저린다고? 어허, 이게, 이게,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나? 자네, 어, 내가, 어, 점수 깎았네, 어. 자네, 나중에 이거 제대로 못하면은, 어, 바로, 어, 군인 감옥 가는 거야, 지금. 어, 벌점 지금 십 점 쌓였어, 십 점. 어, 백 점 쌓이면 감옥 가는 거야. 제대로 하도록 해, 알았어? 어, 이 자식이 아주 빠져가지고 그냥, 어? 아주 혼날라고. 그거 한번 가봐야겠어? 어? 아이, 참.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이 자식 또 왼손으로 해? 어? 어, 너 손 안 내려줄 거야, 이 자식. 어. 아주 그냥, 어, 혼나보려고 그냥, <laughs> 자식이, 어? 어, 난 수고해 안 함, 어. 알아서 내리네. 됐다. 짠, 두 시. 흠. <laughs> 어, 시청자 언급, 메다로, 메다로.
이 게임은 대한민국에 사는 남성들이 화낼 만한 요소가 가득하구나.
<laughs> 포포잉님 천원난 감사합니다. 아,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이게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근데 조명이 왜 이렇게 시뻘게? 이러면 뭐 보라고 만든 건가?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오케이, 충성, 충성. 어! 이거 틀렸다, 이거. 그림이 좀 다르죠? 그리고 색깔도 달라. 원래 파랑이었는데. <laughs> 아, 뭔 죄다 피가 튀어나와. <laughs> 음. 오케이, 오케이. 아, 너 이 자식, 너 벌점 받은 거 기억하지? 어. 내가, 어, 손 안 내려줄 거야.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있나 한번 보자고. 어. 어, 내가 지켜볼 거야, 임마. 응. 음흠. 잘하고 있구만. 음, 잘하고 있구만. 음. 아주 훌륭해. <laughs> 세. 뭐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기 있는데? 저 탄피 찾니? 탄피가 왜 여기 떨어지지? 탄, 탄피가? 어? 너 여기서 총 쐈니? 어? 야, 여기 있는데? 뭐야, 이거? 아, 아, 내, 내 이거구나. 근무일지구나. 야, 여기 있어. 아, 아니, 뭐가 돌아갔는데 이거 가려서 안 보이는데? 야, 여기 있어, 여기. 흥간요, 쐈냐? 너가 쐈니? 뭐지? 이게 왜 여기 있어? 이게 원래 훈련하고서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흘리기로 하나요? 아이쿠, 내 탄피! 아이쿠. 아이, 탄피를 흘려버렸잖아. 이런, 이런.
그랬나 보다. 이제 저, 이제 총 좀 쏘다가 화장실 가려고 이제 주머니에 잠깐 넣어놨는데 떨궜나 봐.
생활관에 탄피가 왜 있어? 반입한 거 누구야?
<laughs> 하겠냐고.
영창 가고 싶냐?
어, 바로 어, 감옥 가는 거야, 이 자식아. 어, 내가 이거 봐줘서 망정이지. 어, 나중에 저거 하나 사라. 저 초코파이 하나 사라. 어, 초코파이 어, 두 개 사라, 두 개. 아, 진짜. 이런 선임 없다.
내일 이어서 쏘려고 주머니에 넣어뒀습니다, 상병님.
<laughs> 아, 그래. 아주 훌륭하구만. 음, 절약 정신이 아주 투철해. 내 자네 마음에 들었네. 어, 내, 어, 상점 오 점 주겠네. 자네 이제 벌점 오 점밖에 안 쌓였다네. 음, 훌륭해, 훌륭해. 나 아나바다 모르시, 어히! 어허이! 지금, 어, 내, 내가 지금, 어, 짬바가 얼만데 지금. 나 여기서 지금 이 년 동안, 어, 여기 있는 거라고. 이 정도는 다나까 안 써도 된단 말이야. 이거 웬, 엄청 큰 거 같은데, 이거? 와! 먹을 거 많은데. <laughs>
충성, 근무 중 이상입니다.
어, 그래, 그래. 내가, 어, 초코파이 준비했다. 어, 뭐야? 신민수네? 신민수? 어, 자네가 저거 관리했나, 지금?
비난받는 양파가 도끼를 품었다.
<laughs> 도끼를 품어버렸다. 어, 이 자식이 저 물고기 관리하는 사람이었잖아, 지금. 어, 이 자식. 어, 아니, 이 손도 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자네, 초코파이 준비했냐? 지금 묻지 않았나, 지금? 아, 머리가 길어요? 이거 긴 거예요? 이 자식이, 어, 머리를 빠글빠글 파마를 해놨어. 어, 아주 빠져가지고 그냥, 어. 아, 참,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어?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근무해, 계속. 응. 정강이 한 때리죠. 아이, 그건 아프니까. 음. 다섯 시. 어, 뭐요? 뭐 잘못했어. <laughs> 야, 야, 너 뭐 잘못했어, 임마. 뭐하니, 거기서? 아, 참. 어, 애 이렇게 혼내지 말라니까. 어. 누구야? 나한테 다 말해봐. 누가 그랬는지 다 얘기해. 내가 해결해줄게. 응? 무슨 일이야? 일어나, 일어나. 어. 누구야, 누구? 어, 빵댕이. 어, <laughs> 누가 그랬어? 아니, 네모칸, 네모칸이 사라지는디? 아, 됐다. 이게 뭐야, 이거? 뭐지? 사? 사단장인가? 어! 이 사단장, 이 자식, 오, 사단장이면은 얼마나, 얼마나 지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응? 아주 걱정 마! 어, 내가 아주 혼내줄게. 어, 걱정하지 말어. 어.
모자 쓰고 머리 밖에도 있나?
야, 어, 그 녀석 감옥 보내줄란 게.
새끼 짬 좀 잤냐?
아,
꼼수를 쳐.
아, 모자를 벗고서 해야 되는 거구나, 이거. 이 자식, 이거, 어, 빠져가지고, 어. 너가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지금. <laughs> 아, 사단장은 간부예요? 아. 간부면 쩌는 건가? 어, 걱정 마. 내가 내 혼내줄란 게. 네. 알겠지, 임마. 주눅 들지 마. 아, 모자를 벗고서 해야 되는구나. 아이, 뭐, 모자 좀 쓸 수도 있지, 뭐. 안 그러면, 어, 머리 벗겨진다고요, 저거. 딱딱한 바닥에 이렇게 하면은 머리 벗겨지면 어떡해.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음, 그래, 그래. 쉬어, 쉬어. 근데 뭘 근무하는 거임? 여기서 뭐 하는데? 그냥, 그냥 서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뭘 하는 거지? 그게 일을 하는 건가? 못 찾으면은 다시 영시로 돌아가요. 아, 온도 체크, 습도 체크. <laughs> 아주 훌륭하구만. 어, 지금 온도가 딱 좋지 않나? 음. 그래, 난 가볼 테니까 잘 있도록 해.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아, 포스터가 이상했어요? 아이고, 지나가 버렸는데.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니 행복한 건 아닐까요? 이런 느낌이 아니었나? 아마 이미, 이미 틀렸어요. 이미 넘어가자. 와씨, 새컴이라 그런지 그래픽 현실적이네. 아직 안 샀습니다, 컴퓨터. <laughs> 어, 뭐야? 아, 끝났네? 팔 번 출구 같은 거예요. 어? 헉! 누가 총 쐈어. 아! 자, 이렇게 해서 당직 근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음, 이거 재밌다. 되게 약간 그 우리나라 게임이라서 그런가 뭔가 좀 더 얘기할 거리도 좀 많고, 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한글, 이 한국 사람들이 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갖다가 만들었다 보니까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당직 근무였습니다.